오늘은 하나만 알자. 오메가3를 왜 먹어야 되는지 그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두려운 질병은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두려운 질병은요, 저는 치매라고 생각하거든요. 나뿐만 아니고 우리 부모님의 치매도 정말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치매만 안 걸렸으면 좋겠다고 우리 아이들도 얘기하거든요. 저도 치매가 가장 두렵고, 두 번째로 제가 두려운 질병은 중풍입니다. 중풍. 왜냐하면 후유증이 남잖아요. 온전하게 내 의지를 살 수 없는 질병의 후유증은 정말 슬플 것 같아요. 그래서 치매와 중풍, 그 다음에 저는 암이에요. 그래서 암보다 더 무서운 게 혈관 질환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는 혈관만 깨끗하면 건강할 수 있거든요. 모든 게 혈관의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 우리가 사망 원인의 순위를 보면 1번이 여기 보험하신 분이 있겠지만 악성 신생물이 이게 암이에요. 암. 그 두 번째가 심장 질환, 폐렴, 뇌혈관 질환, 고의적인 자살도 5위에 속하네요. 사망 순위 중에 당뇨병, 간질환, 만성 하기도 질환, 알츠하이머병, 고혈압 질환. 여기에 심혈관 질환, 피가 잘 깨끗하지 않아서 잘 안 돌아서 생기는 그 12 중에 사망 원인 중에 벌써 4가지나 포함이 됩니다. 그만큼 우리의 깨끗한 혈관이 정말 중요한데, 어떻게 하면 혈관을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 피만 잘 돌면 우리는 건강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심혈관이 고혈압, 고지혈증이 정말 많아요. 이거는 우리 어른들, 성인만 그렇게 증가하는 게 아니고 요즘은 청소년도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고혈압 때문에도 보험 못 드신 분 굉장히 많죠. 그래서 혈압 높으신 분 굉장히 많아서 이게 혈관에 대한 심혈관 질환에 많이 관심을 갖고 있고, 두 번째로 우리나라 3명 중 1명이 안구 건조증 증상을 갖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안구 건조증 환자도 지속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안구 건조증이 심해지면요, 실명까지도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해결할 수 있는 게 오메가3예요. 그래서 오메가3를 잘 먹으면, 그러니까 오메가3는 내가 몸에서 자동적으로 형성될 수가 없어요. 생성되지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외부의 음식으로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필수 지방산이라고 얘기하죠. 필수예요, 이거는. 오메가3가 없으면 여러분 혈관이 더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혈액 이렇게 혈액 개선을 위해서 혈중 중성 지방을 만들어주고 오메가3가 눈 건조함까지도 잡아주는 게 오메가3예요. 그래서 오메가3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은 의학적으로 왜 오메가3를 이렇게 먹으면 좋은지를 연구하고 검토를 해봤더니 이 원인으로 이 오메가3가 필요성을 느낀 거예요. 왜 오메가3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했냐면 이 에스키모인들, 아주 추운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여기는 추운 지방이니까 과일도 못 먹고 야채도 못 먹어요. 그런데도 보니까 심혈관 질환이 너무 튼튼한 거예요. 이들은요, 그 날것으로 생선을 그냥 먹어버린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 심혈관 질환이 없으니까 이걸 연구해봤더니 이제 이 오메가3가 바닷가에 있는 그냥 날것을 먹는 생선의 그 껍질이나 거기는 오메가3로 요거를 이제 추출해서 사람들이 먹기 시작한 거죠. 이게 이상하게 나왔네요. 계속 연결이 안 되네요. 우리가 에스키모인들은 그냥 생선을 그냥 먹었다고 그랬잖아요. 하루에 반 토막씩만 먹어도 우리가 충분한 오메가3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반 토막 먹어도 50g, 한 900ml 먹는 거거든요. 그리고 하나 먹으면 1000ml, 500에서 1000ml만 먹을 수 있는 걸 생선 쪼가리만 먹어도 먹는 게 훨씬 더 섭취하기 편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해양이 너무 오염이 됐기 때문에 경고를 내린 거죠. 임산부와 어린아이는요, 다음 생선을 먹어서는 안 된대요. 황새치나 상어나 이건 우리가 먹을 일이 별로 없죠. 근데 참치랑 왕고등어하고 옥돔을 좋아하는데 이런 생선을 먹지 말라고 경고가 돼 있어요. 바다가 너무 오염됐기 때문에 여러분도 다 아실 거예요. 식물성 오메가3를 먹어야 돼요. 그래서 해양 환경이 오염이 됐고 중금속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생태가 교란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바다에 있는 어류를 그동안 먹었다고 하면 이제는 식물성으로 먹어야 합니다. 그래서 식물성이라고 하면 이 생태계를 잠깐 보세요. 우리는 왜 큰 물고기를 먹고 살았거든요. 바다가 오염되기 전까지는 아까 에스키모인들이 먹었던 큰 물고기들 한 마리 반토막만 먹어도 충분하게 오메가3를 섭취했지만 이제는 바다가 오염이 됐기 때문에 가장 밑에 있는 생태계 가장 밑에 있는 이 미세 조류로 만든 식물성 오메가3가 훨씬 더 우리한테 안전한 거예요. 근데 지금은 많은 회사 중에서 식물성 오메가3가 나온 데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먹을 수 없는, 쉽게 안전하게 먹을 수 없는 그 식물성 오메가3를 출시한 거예요. 그래서 혈액을 위한 기분 좋은 습관에서 가격은 51,000원이에요. 그리고 오토십 하면 더 싸죠. 두 개를 하시면 B군이 18이고요. C군이 12예요. 이것만 있으면 여러분이 건강하실 수 있고 여기 700ml가 되어 있죠. 오메가3는 많이 먹을수록 좋아요. 두 알 먹게 돼서 1,400인데 저는 지금 세 알을 먹고 있거든요. 동물성 오메가3하고 식물성 오메가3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동물성 오메가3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합니다. 근데 가격이 저렴한 동시에 중금속과 방사능 노출이 우려가 되기 때문에 소화기 약한 사람들은 이게 비린내가 나서 못 먹어요. 그리고 소화가 잘 되면서 식물성은 비린내가 없겠죠. 왜냐면 식물성이라고 해도 미역이나 뭐 이렇게 미세 조류이기 때문에 약간의 비린내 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생선에 나오는 비린내하고는 좀 차원이 다르겠죠. 중금속 오염이 없겠죠. 상대적으로 가격이 높습니다.
요거를 저희들 것만 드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이 포화 지방하고 불포화 지방산 이건 다 아실 거예요. 우리는 불포화 지방산이 훨씬 건강하다는 걸 아실 거예요. 포화 지방산은 여러분들이 어떤 게 포화 지방산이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절대 먹었으면 안 되는 거, 적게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 동물성 식품들, 붉은 고기나 동물 내장류, 삼겹살의 지방, 육고기, 치즈, 마요네즈, 버터, 소세지, 햄, 베이컨 등의 가공식품, 아이스크림, 요거트, 카페라테도 이 포화지방이에요. 그리고 우유, 라면, 뭐 과자, 튀김류 이런 걸 많이 드시면 여러분은 혈액에 찐득찐득 생기면서 혈액순환이 안 돼서 치매나 중풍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불포화 지방산을 많이 드셔야 돼요. 그래서 불포화 지방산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이런 음식이 있을 때마다 많이 섭취해 놓으세요. 일단은 올리브 오일이 있고요. 그리고 견과류, 우리가 하루에 먹는 우리 견과류 너츠 있죠. 이거 꾸준히 드시면 오메가3 섭취하는 게 좋을 거고요. 좋고요. 그리고 연어, 그리고 오리고기. 오리고기는 일부러 찾아가서 먹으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쇠고기나 돼지고기보다는 오리고기를 많이 드셔야 돼요. 그리고 코코넛 오일. 그래서 오일도 그냥 식용유 같은 거 쓰시는 것보다 중성지방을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두부, 계란, 제가 좋아하는 아보카도 이런 게 여러분한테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함유된 과일과 생선과 그리고 식품들이니까 이거 있으실 때 충분히 드시고요. 이게 좀 부족할 거예요. 일일이 이걸 먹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희 시크릿 식물성 오메가3 드시면 이걸 다 충족하실 수 있습니다. 식물성 오메가3를 드시면 여러분 해양 오염에서 안전한 식물성이고요. 삼중 기능성이 있고 무균 시스템, 배양, 원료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크림 포뮬러라고 해서 우리는 어떤 식물성 오메가에서도 카피할 수 없는 거, 사이에 있는 헤마토코쿠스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산패 없는 안전한 PTP 포장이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산패 없는, 그러니까 어찌없이 누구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식물성 오메가3를 여러분 많이 드시고 많이 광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제가 시크릿 읽어준 남자예요. 이것만 하나만 정확하게 여러분 이해하셔도 내가 왜 오메가3를 먹어야 되고 이 오메가3를 왜 누군가한테 알려야 되는지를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일부러 안 들으시니까 오늘 한번 들어보세요. 오메가 함량이 한국 식약청은 EPA하고 DHA 함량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메가3의 기능성은 일단 혈중 중성지질 개선에는 500에서 2000ml가 필요하고요. 혈액 개선을 위해서는 500에서 2000, 기억력 개선은 900에서 2000ml, 그리고 건조한 눈 개선은 600에서 1000ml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권장량이 500에서 1000이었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에 700이잖아요. 그러면 700이면 우리가 두 알씩 먹게 돼 있잖아요. 1400이면 웬만큼 돼서 저는 3개를 먹거든요. 그럼 3, 7에 20, 밀리그램을 먹기 때문에 저는 이게 좀 더 건강해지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치료를 위해서는 3000ml 정도 먹으래요. 뭐 치료 목적으로 먹을 때는 이게 우리 박보성 사장이 얘기한 걸 제가 넣은 거거든요. 우리는 뭔가 왜 좋은지를 알고 먹으면 더 플라시보 효과라고 얘기하죠. 더 많이 낫는 느낌을 받잖아요. 이걸 보시면 사람들이 이제 누군가한테 오메가3를 얘기할 때 굉장히 잘 얘기해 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산패를 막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포장하고 유통기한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람들이 요즘 오메가3를 안 먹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먹고 있으신 분들한테 오메가3 치매 안 걸리고 너가 중풍 안 걸리면 꼭 오메가3 먹어야 돼 라고 얘기했는데 나 먹고 있어 할 때 여러분이 대처할 수 있는 방법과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우리가 오메가3는 열과 그리고 빛과 공기, 습도에 약하기 때문에 보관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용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용기. 그 대부분이 이게 아까 투명한 거에 갖고 있는 사람들이 너 오메가3 먹어, 나 잘 많이 먹고 있어 하고 보면 통 자체에 저렇게 투명한 게 있으면 이건 절대 안 된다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누구한테 얘기했을 때 빛이 다 통과하고 있잖아요. 요즘은 또 갈색병을 하거든요. 우리 그 에스티로더가 갈색병 하잖아. 햇빛을 좀 차단시키기 위해서 갈색빛을 하는데 이것 또한 빛을 완전 차단을 못 하겠죠. 그리고 투명한 거 말고 이제 불투명한 게 좋은데 이건 너무 다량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아까 뭉친다고 얘기했잖아요. 정말 시크릿은 완벽한 게 뭐냐면 그거 우리 포장 자체가 개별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산패될 확률도 거의 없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이거를 자신 있게 알려주면 누구한테 오메가3 먹고 있는 그들한테 비교를 해준다고 하면 정말 건강을 위해서 우리 시크릿 식물성 오메가3를 저는 선택할 거라고 생각이 하거든요. 그래서 전달도 중요하지만 우리 나의 건강과 우리 가족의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여러분이 정말 혈관 청소를 위해서 혈관만 튼튼하면 나는 건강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혈관을 위해서 좀 많이 드셔도 상관없어요. 세 알. 아침에 저는 한 알 먹고 저녁에 두 알을 먹거든요. 그러면 혈관이 문제 없잖아요. 어떤 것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오늘 정도의 상식만 갖고 있으면 드시면서도 감사함을 느끼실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모두 건강하게 시크릿 오메가3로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